네, 안녕하세요.
네.
연결돼서 감사드립니다.
네, 효, 효녀시네요. 어머니의 부동산을 또 이렇게 자녀분께서 고민을 해주시고. 어, 삼십 년을 넘게 보유하고 계셨던 거예요?
네. 네네.
어, 굉장히 오래 보유하셨고,
네.
이때 여기가 이제 광명 뉴타운 한참 진행이 됐을 때 여기가 이제 칠 구역이거든요.
네네네.
칠 구역인데 해제가 됐죠.
네.
이때 찬성을 하셨던가요? 어떻게 반대를 하셨던가요?
어머니는 반대하셨던 것 같아요.
반대하셨는데 재개발을 왜 기다리시는 거야?
아, 이제 그, 그 근처가 다들,
다른 데들 재개발 되는 거 보니까 막 속 타시는 거야, 그죠?
그죠?
금액이 막 천, 어, 천문학적으로 막 높아 올라가니까 막 성질 나는 거거든요.
네. 네.
예전에는 나보다 못했던 곳들, 이 역에서 나는 얼마나 가까워, 그죠? 근데 저 아래쪽에, 저 위쪽, 먼 쪽에 이런 것들이 비, 몇 배가 비싸게 올라갔으니 정말 속 터지는 일이거든요.
그렇죠. 네.
그런데 광명이 뉴타운 지역 치고는 굉장히 비교적 굉장히 잘 됐던 지역인데, 어, 보시면 여기에 이제 육 구역이라든가 여기에 십삼 구역 같은 경우가 해제가 됐고요.
네.
칠 구역도 해제가 됐는데 대표적인 해제 구역들이에요.
네.
그런데 이런 육 구역이라든가 십삼 구역 같은 경우는 지금 도시 재생 쪽으로 해서 뭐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니 아니면 도시 재생이니 이런 쪽으로 해서 뭔가 다시금, 다시금 또 재개발의 기치를 올리려고도 하고 아니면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 됐든 어찌 됐든 지금 현재에서 머무르지 않고 뭔가 변화를 좀 꾀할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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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.
그런데 칠 구역은
네.
제가 파악하기로는 그런 움직임이 전혀 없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, 그래서 사실 칠 구역에 어머님한테 이 재개발을, 재개발을 기다리신다고 하는 건 어, 이건 너무나 아닌 것 같아요.
네. 네. 아, 예.
너무 속상한 일이 될 것 같고요. 그렇다고 해서 당장 얘를 정리, 거주하고 계실 거 아니에요. 그죠?
네네.
당장 얘를 정리할 필요는 또 없어요.
아.
뭐냐면 이쪽에서 막 이제 재개발의 바람이 불어서
예. 예.
재개발이 바람에 분다라고 하면 원주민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?
예.
기존에 사셨던 어머니 같은 분들이 계실 거거든요.
예. 예, 예.
어머님은 뭐 좀 윤택하게 사셨을지 몰라도 여기 거주하시는 분들의 이 어떻게 보면은 수, 소득 수준이 그렇게 높은 분들이 거주하셨던 지역은 아니에요.
네. 예, 예.
그러다 보니까 이 높은 아파트 가격 이런 데들 어찌됐든 이주 철거가 시작을 하겠죠.
예예.
재개발을 하면 그럼 그 사람들이 여길 떠나서 오른쪽으로 뭐 서울이나 이 광명 철산동 이쪽으로 갈 수 있는 곳이 없어요, 별로.
아. 네. 아 예.
차라리 저 왼쪽으로 천왕동이나 이런 쪽으로 뭐 가서 좀 가봐야 되는데 그쪽들도 이제 웬만한 데는 또 아파트촌으로 바뀌었거든요.
예예.
그럼, 그러면 뭐냐면 교통 편한 이 광명 사거리 역을 끼고 요 주변에서 해제 안 된 요 빌라촌에 모일 확률이 굉장히 높은 거예요.
네. 아 예.
그러면 전세금이 올라가겠죠.
예예.
그렇다고 보면 아니면 여기에서 보상받은 그런 금액들 가지고 이 전세 금액이 너도 오르고 나도 오르는데 에이 아니다. 이 괜히 이렇게 전세금 줄 바엔 이 집 내가 사겠다라고 하는 수요 세력들도 매수 세력들도 또 늘어날 거거든요.
예. 아 예.
그러면 지금 가격보다는 당연히 오를 수밖에 없어요.
아.
그런데 이 오름폭이 뭐 재개발이 진행이 되면서 단계별로 해서 이렇게 가격이 막 펄쩍 뛰, 뛰는 이런 것, 그러니까 재개발로 지정이 돼서의 어떤 그런 상승폭을 갖지는 못할지언정 그래도 지금 삼십 년 갖고 계셔서 이, 이도 저도 못하는 이 상황에서 그래도 꿀물처럼 가격이 상승해서 그래도 서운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.
네. 네네. 네. 아 예.
그러니까 조금 한 이, 삼 년 정도 더 연차를 한번 더 가져가 보시는 것도 당장 이거 팔고 어디 얘 팔고 이 금액으로 어디 갈 만한 데도 별로 없거든요.
네. 예예.
그렇다고 보면 조금은 지금까지 기다렸으니 조금은 이 사람들보다 속은 상하지만 다른 개발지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보다는 속은 상할지언정 그래도 앞으로 확실하게 오를 곳이에요.
예. 예. 네. 아.
그러니까 그 폭이 크진 않겠지만 그래도 조금 조금씩 이 꿀물을 좀 드시고 나서 그 뒤에 옮겨가셔도 안 늦을 것 같으니까 당장 뭐 이, 삼 년 내로 옮긴다 이런 생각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
예. 예예. 아 예.
조금 더 가지고 계세요.
감사합니다. 아 예.
네.
감사합니다.